소하는 유방의 최측근으로 한나라 개국 공신 서열 일 번이다. 한나라 초대 상국이다. 장량 한신과 더불어 유방의 최측근 삼 인방이다. 유방과 같은 고향 패연의 하급 관리로 패의 현령을 죽이고 유방을 패공으로 옹립한다. 소하의 부하가 조참인데 한나라 최고위직 상국을 물러나면서 그 자리를 조참에게 물려준다. 국가 내부 사무 군량 조달, 후방 안전, 민심 안정을 전담한다. 진나라 수도 함양의 입성에서는 진나라 역사 법률 호적 대장이 보관된 승사업 기록, 보관소를 최우선 확보해 한나라 체제 정립에 혁혁한 공을 세운다. 기원전 이백육 년 진나라가 멸망하고 유방이 한왕에 봉해지자 승상이 돼 내정을 담당한다. 유방을 설득해 한신을 대장군으로 발탁한다. 기원전 이백육 년부터 기원전 이백이 년까지의 초한전 때 유방은 전장터로 나가고 소하는 태자 유영과 함께 후방 관중을 사수한다. 기원전 백구십육 년 모반죄로 한신을 처형하고 최고위직 상국에 된다. 상국의 특권은 일 칼 차고 신을 신은 채 전상에 오른다. 이 입조시 총총 걸음을 하지 않는다. 삼 아련시 이름을 대지 않는다. 소하의 권력과 지지하는 민심이 커지자 유방이 소하를 의심한다. 소하는 재산을 국고에 기부하고 돈, 여자에 대한 집착을 보여 스스로의 평판을 떨어뜨려 간신히 유방의 숙청을 피해 살아남는다. 기원전 백구십오 년 유방 사망. 기원전 백구십삼 년 소하 사망.